칸나 이제 거의 끝물입니다. 빨간 게 지금 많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칸나 꽃이 아직 많이 피어 있어요. 이 칸나가 거의 십일월 말까지 필 것 같네. 여기는 다 빨간 칸나만 있습니다. 지주를 가까이서 한번 보세요. 이게 지주를 세워놓으면 이게 안 넘어져요. 여기를 심을 때 지주를 이렇게 다 세워놨습니다. 이쪽은 삼지창이 없어서 그냥 삽으로 어울립니다. 이게 모래땅이 되니까 엄청나게 뿌리가 좋네. 이거 가까이서 한번 찍어보세요. 이거 보이죠? 구근 엄청나게 좋습니다. 와, 이거 한번 보세요. 정말 이거는 구근이 멋지다. 무더기만 더 캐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쇠무더기를 했는데 이제 요걸 뿌리가 안 상하도록 잘 뜯어야 돼요. 이거는 다행히 이 모래, 모래 성분이 많아가 이렇게 털면 흙이 빠지거든요. 억지로 쥐어 뜯으면 뿌리 손상을 많이 받아요. 구근이. 멋지죠? 이제 흙이, 이 모래 흙이 좋은 게 이렇게 털어버리면 흙이 다 빠집니다. 아, 아, 구근 너무 좋다 이거. 이거 한번 보세요. 아, <laughs> 이 자, 자, 자동적으로 빠져요. 깨, 이 구근이 전혀 안 상한 상태로 그대로 빠지죠. 이렇게 모래를 트니까. 이제 하나만 마지막 한번 털어보겠습니다. 와. <laughs> 예, 엄청나게 뿌리 잘 내렸다. 됐습니다. 과 제가 이제 좀 이런 식으로 다 구근을 나눠야 돼요. 야, 거의 상하지 않고 수확을 아주 잘했습니다. 오늘은 이공 멘탈 충전소에 와가지고 이제 칸나 끝물 수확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표고버섯이 가을에 엄청나게 많이 지금 달렸습니다. 이 나무에 <laughs> 우리가 수확을 많이 했는데 계속 안에 이렇게 달리네요. 음, 우와, 여기 <laughs> 정말 놀랍다. 한번 보십시오, 이렇게. 우와, 표고버섯 이렇게 농사가 재밌네. 음, 와, 이쪽에도. 와, 이거 뭐야, 이거. 징그러울 정도로 많이 <laughs> 달렸습니다. 야, 여기도 엄청나게 많아요. 이거 조금 더 키워가지고 해야 될 것 같아. 우와, 진짜 대박이다, 이거. 대박입니다.
표고버섯이 완전히 풍년입니다. 풍년. 엄청나게 많이 달렸어요. 일광 멘탈 충전소에 표고버섯 농사가 풍년입니다. 풍년.